안녕하세요. 잠사부입니다. 저희가 오늘은 공실을 해결하는 그런 투자적인 사례를 좀 알려드렸는데 이번에도 투자의 한 좀 예시가 될 수 있을 현장을 좀 왔거든요. 일단 여기 위치랑 상권이 어떻게 될까요?
2호선하고 수인분당선 두 개 역이 교차하는 선릉역에서 걸어서 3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역세권이고요. 오피스에서 주택가로 살짝 들어가는 그 초입에 있습니다. F&B 상권도 같이 혼재해 있습니다. 특히나 직장인분들의 유동인구가 많은 거리고요. 사옥 수요가 주변에 꽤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상권을 토대로 저희가 오늘 보여드릴 좀 사업은 시공커피 공유 오피스 사업입니다.
네, 맞습니다. 네.
자, 일단은 저희가 건물 정보도 알려드려야겠죠.
네.
건물 정보는 어떻게 될까요?
대지 면적은 76.77평, 연면적은 316.5평, 건축 면적은 42.76평, 층수는 지하 3개 층, 지상 5개 층, 건폐율은 55.6%, 용적률은 233.13%, 2종 일반 주거 지역이고 저희가 실제로 그 2년 전에 리모델링 공사를 한 현장입니다.
기존에는 그러면 좀 리모델링 하기 전에는 어땠나요, 건물이?
리모델링 하기 전에는 바로 옆에 있는 주택하고 되게 유사한 상황이었고요.
네.
특히나 전면 쪽에 사선 제한을 좀 많이 받아서 상층부는 도로에서 잘 안 보이는 상황이었습니다.
어떻게 하다가 리모델링 후에 이렇게 시공커피 공유 오피스를 입점을 하게 됐는지.
공사를 마무리를 되자마자 바로 전체 통임대가 나갔어요.
네.
전체 통임대가 4천만 원에 나갔는데 1년 정도 됐을 때 통임대 세입자께서 사업이 좀 잘 안 되셔서 사업을 접었습니다.
네.
문제는 바로 경기가 좀 이제 시들해지면서 임대가 안 맞춰지는 상황이었어요. 그리고 건물주께서는 매도도 염두에 두고 계신 상황이라 층별로 세입자를 받는다는 게 두려운 상황이셨어요. 왜냐하면 매수자가 4억으로 쓰겠다, 4억으로 잘 되는 지역이니까요.
네.
4억으로 쓰겠다라고 했을 때 명도를 해야 되는 문제가 있으니 세입자를 선뜻 받기 어렵고 통임대로만 계속 알아보시는 상황인데, 사실 타이밍상 저희가 지금 송파에서 중개팀과 공사팀이 같이 한 건물을 쓰고 있는데 또 막 인원이 늘어나고 부서가 확장되고 사업이 저희가 확장되니까 별도의 또 사무실에 대한 필요성이 또 때마침 있었어요.
네.
공사팀은 송파에 두고 중개팀만 이사를 시키자라는 계획을 잡았는데 300평이 넘는 건물이라서 3분의 1 정도 채워지려나? 좀 그런 상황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어떤 방안을 생각했냐면, 기존에 그 세입자께서 전체 통으로 쓰실 때 인테리어를 해놓은 시설을 보니까 공유 오피스로 좀 써도 되지 않을까.
네.
그래서 전체 건물의 30%는 우리 중개팀이 쓰고 나머지는 공유 오피스로 유지를 하면 제가 3,500만 원 이상 유지가 되겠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계약을 해서 시작을 했는데 시작은 이제 3개월 만에 나머지 공유 오피스가 다 찼어요.
네. 와, 만실인 거네요, 지금.
그래서 만실이에요. 지금 만실이고 제가 목표로 한 수익 달성은 세팅이 됐고, 지하 회의실이나 창고 이런 부분으로 또 장소 임대로 또 부수적인 또 수익도 올리고 있고, 1층에는 커피숍을 운영하고 있어서 커피숍 매출이 좀 평균 한 3, 40만 원씩 매일 나와주고 있거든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부가적인 수익도 되고 저희가 세팅돼 있는 월세도 좀 목표를 이루었고, 저희가 공실 문제 해소 아이템으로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어서 오늘 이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내부 공간 지금 저희가 공유 오피스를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를 보여드리면서 실제적으로 설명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제 여기 지하 공간에 왔어요.
네.
공유 오피스 그리고 1층에 커피숍을 하신 이유가 저는 좀 궁금하거든요.
코로나 시국에, 저금리 시국에 레버리지를 일으켜서 많은 투자가 이루어진 게 강남의 3면, 4면 투자예요. 주택가의 초입에 선점을 해서 저렴하니까 그거를 근생으로 바꿔서 오피스를 맞추는 건데 한 번에 많은 투자가 이루어졌어요.
네.
그래서 지금 결과론적으로 3, 4년이 지난 시점에 공사가 완료되고 지금 다 공실로 머물러 있는 거죠. 그 비슷한 고민을 갖고 계신 되게 많은 분들의 공통적인 상황으로 보는데, 저는 이거에 대한 솔루션으로 생각한 것이 공유 오피스인데, 결과론적으로 제가 풀로 맞춰놓고 수익률을 보니까 이거가 지금 3면 4면의 건물을 갖고 계신 분들, 저는 통으로 월세를 내면서도 나름의 수익을 내고 있는데, 건물주님들께서 공유 오피스를 위탁 운영을 맡기시고 직영으로 운영하시고 1층에 카페를 운영하셨을 때 은행이자는 충분히 내시지 않을까. 은행이자를 내서 마이너스에서 플러스 상태로 그래도 만들어 놓으시면 좋은 시국은 반드시 올 거다. 그리고 건물 투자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안정적으로 여유를 확보해 놓은 사람들이 이기는 게임입니다. 지금 은행이자는 막 나가고 월세는 들어오지 않는 이 상황을 타개하실 방법이 없는데, 저는 이거를 획기적인 타개보다 버티셔야 되는 시국으로 바라봤고, 제가 이걸 해보니 결과가 할만하네, 한번 소개 한번 드려야겠다. 그래서 이제 방송을 찍게 됐습니다.
사실 공유 오피스가 저희 시장에 들어선 지는 꽤 됐잖아요.
네.
이미 대형 공유 오피스들이 굉장히 많고요.
네.
어떤 부분에서 큰 차별점이 좀 있을까요?
대형 공유 오피스도 조차도 요즘에는 좀 쉽지 않아요.
네.
근데 저는 이거를 감히 제가 이제 그분들을 평가할 수는 없는데, 저는 원인 분석을 어떻게 했냐면, 사실 공유 오피스는요, 본인의 사업이 불확실하고 보증금, 인테리어 시설비를 쓸 수 있는 돈이 없어서 과감하게 투자하기 어려우신 분들이 공유 오피스를 가는 거예요.
네. 이제 막 시작하기. 네, 맞아요.
근데 지금의 공유 오피스, 대형 오피스들을 보니까 자꾸 대형화되고요, 시설 경쟁을 하고 엄청 비싼 거죠. 저는 이 취지를 잃었다. 지금 같은 어려운 시기에 시설 투자 간단히 해서 월세 무조건 싸게 막 혜택을 막 주면서 면적은 잡아먹는데 또 뭔가를 막 유료화하면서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죠. 월세를 이제 싸게 했을 때 공유 오피스에 진짜 진 문명이 드러나지 않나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구성이 과연 어떻게 돼 있었길래 심플하지만 저렴하게 꽉 찰 수 있었는지는 구성을 좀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저희 담당자분을 모시고 한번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일단 시청자분들께 인사 한번 먼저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신용찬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 중개 업무도 보고 계시지만 이 공유 오피스 그리고 커피 관련해서 좀 총괄적으로 다 맡아서 하고 계시잖아요.
네, 맞습니다.
지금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이 모든 공간들이 구성이 좀 어떻게 되어 있는지 궁금하거든요.
네. 지상 5층 구해조 빌딩 중개법인, 지상 4층 공유오피스, 지상 3층 공유오피스, 지상 2층 구해조 빌딩 중개법인, 지상 1층은 저희가 시공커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나머지 지하 1층부터 지상 3층까지는 강의장, 미팅룸, 그리고 공유창고로 저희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 공유 오피스로 사용하고 있는 공간들은 몇 개의 호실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몇 팀이나 지금 좀 운영이 되고 있나요?
기존에 저희가 10개 호실로 구성이 되어 있었어요. 근데 저희가 문의 전화가 굉장히 상당히 많아지면서 2개 호실은 미팅룸으로 구성이 되어 있었는데 미팅룸을 지하로 저희가 내리면서 12개 호실을 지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지하 2층에 있는데 강연장이에요.
강연장.
천정에 지금 냉난방 돼 있고 전열교환기 돼 있고, 여기 보시면 구멍 타공판 보이시죠?
네.
타공판이 상부에 있고 하부에 있어요. 바깥으로 좀 공기순환이. 그래서 벽 쪽에서 지하 같은 경우는 습기가 차면서 곰팡이 냄새가 나잖아요. 그래서 곰팡이가 날 일이 전혀 없는 이런 컨디션을 유지를 저희가 해놨는데, 이게 공사한 지 2년 된 거예요.
아,
예, 2년이 지난 시점에서 여름을 두 번이나 났는데 지금 굉장히 쾌적한 상태로 좀 유지가 되고 있고, 임대 대여, 렌탈도 잘 되고 있습니다.
너무 쾌적해요, 지금도. 기본적으로 꼭 공유 오피스에 있어야 되는 조건들이 어떤 것들이 좀 있어요?
커뮤니티 시설이나 인테리어 비용이 굉장히 높아지면은 고객님들께서 돈을 많이 내실 텐데 저희는 그거를 다이어트를 쫙쫙 했습니다.
네.
예, 그래서 실제로 내시는 금액들이 굉장히 줄어들 수밖에 없고 실제로 공간들은 저희가 미팅룸, 그리고 이런 강의장, 그리고 커피를 마실 수 있는 카페 라운지, 이렇게 좀 심플하고 필요한 것들만 쏙쏙 넣었습니다.
근데 왜 1층을 커피숍으로 같이 운영해야겠다는 생각을 어떻게 하셨는지 궁금해요.
음료를 저희 그 입주자분들한테 좀 제공을 해야겠다라고 생각해서 조그마한 커피 머신 갖다 놓고 직원을 교육을 시켜서 시작을 했는데, 지나가시던 분들이 이제는 의외로 좀 많이 와서 커피를 먹고 머물러 오시고 뭐 미팅을 하고 가세요. 근데 지금 저희가 커피를 굉장히 저렴하게 팔고 있어요. 사실 지금 30만 원, 40만 원의 평균 저 매출이 나오거든요. 이제는 그렇게 저렴하게 파는 거에 비하면 굉장히 많이 팔리는 거거든요. 제가 고정적으로 나가는 인건비가 커피숍에서 그냥 충당이 되고 있어요. 네, 건물주님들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도 평수라는 게 있잖아요. 최소 운영할 수 있는 평수 어느 정도 돼야 되나요?
네. 제가 다양하게 시뮬레이션을 돌려보니까요, 그래도 한 200평 정도는 됐으면 좋겠어요. 300평에서 300평 이상, 커지면 커질수록 수익 구조는 굉장히 좋아집니다. 네.
공유 오피스 매출은 어느 정도나 되나요?
중개법인에서 한 1200 정도 내고 있고요. 나머지 이제 공유 오피스에서 한 1800 정도 나오고 있고요. 나머지 이제 매출은 커피숍이나 공간 대여 이쪽으로 저희가 나오고 있고, 그렇습니다.
네. 플러스 알파인 거잖아요. 네.
네, 강의장 대여라든지 뭐 미팅룸 대여라든지 뭐 카페 대관이라든지 뭐 이런 쪽으로 해서 저희가 수익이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거의 4천만 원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건물주분들께서 사실 어쨌든 직영으로 무언가를 운영한다라는 게 좀 부담이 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위탁으로도 가능할까요?
저희가 실제로 지금 위탁 운영을 두 군데 정도 추진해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요.
네.
아직 운영을 시작은 안 했지만 지금 충분히 수익성이 나온다라는 판단에 추가적으로 진행하는 데가 또 있습니다.
뭐 위탁으로 운영하는 데 있어서 저희가 좀 차별화해서 좀 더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건물주분들이 좀 더 맘 놓고 맡기실 수 있는 포인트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이렇게 위탁 운영을 하면서 건물주분께서는 건물 관리까지 되니까 일석이조의 효과를 보실 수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빌딩 관리 사업을 하다 보니까 출동팀이 항상 대기돼 있어요. 그래서 이런 인원들이 어딘가에 상주를 해서 그 건물 시설 관리를 하게 되면 인건비가 엄청 많이 나가거든요.
그쵸.
근데 긴급 출동팀을 유지를 하면서 시설 관리를 하고 있으니까 유지관리팀 운영이 되면서 세팅이 된 거거든요. 이런 공유 오피스도 같이 운영이 됐을 때 저희가 약간 시너지 효과를 발휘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고요.
오늘은 이렇게 해서 저희가 잠자는 사이에 돈 벌 수 있는 투자 방법을 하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직접 경험하시고 괜찮다 해서 소개를 해드린 만큼 조금 더 믿고 좀 고민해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아, 나도 좀 내 공실 문제 해결하고 싶다. 내 건물 안 그래도 유지 관리하고 이런 것들 너무 머리 아팠다. 도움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뭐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편하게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다각면에서 좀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럼 저희는 다음번에 더 좋은 정보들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